이제 그 8강 두 번째에 있는, 네, 작문 8강의 두 번째에 있는 글을 좀 보겠습니다. 안내문이에요. 이 글은 안내문인데, 오케스트라 단원 추가 모집에 관련된 그 안내, 정보를 전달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니까 2022 학교와 지역 공동체가 하나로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네, 체크해야 될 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공동체가 하나로라고 하는, 예, 특징 부분만 이렇게 하게 하나로 이렇게 느낌표 있는 이 부분 전체로 쭉 밑줄 쳐보고요. 자, 이 부분의 첫 부분이죠. 네, 꿈빛 오케스트라의 특징을 여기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꿈빛 오케스트라의 네, 특성을 드러내고 있다. 특성을 드러낸다. 어떤 특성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예, 하나로 된다라는 어떤 화합적인 요소들이 있죠. 다음, 거기 밑으로 와서 기역 부분, 꿈이 빛나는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두 번째는, 네, 꿈이 빛나는, 짧으니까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오케스트라 하는 요 부분은, 네, 소제목이죠. 그 밑에 있는 소제목도 있고, 요거는, 네, 안내문의 큰 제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첫 번째, 네, 안내문의 제목에 해당이 되고요. 안내문의 제목이다. 그래서 안내문의 제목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안내문 전체적인 특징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내 핵심이 제시가 돼야 되는데, 꿈이 빛나는 오케스트라, 안내문의 제목인데, 예, 안내의 핵심 내용이죠. 네, 그것이 드러나야 되는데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그래서 여기 조심해야 될 거, 안내의 핵심 바로 뭐다? 목적입니다. 네, 요걸 목적이라고 하는데 안내 핵심 목적이 안 드러나요. 안 드러나. 이거 추가 수정 보완해야 됩니다. 그래서 네, 꿈이 빛나는 오케스트라까지만 있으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핵심이 안 드러나기 때문에 요거 3번으로 좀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수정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꿈이 빛나는, 네, 에서 요렇게 할까요? 네, 꿈이 빛나는 오케스트라 네, 단원 모집이라고 해야 됩니다. 분명하게 제시를 해줘요. 단원 모집. 예, 요 단원 모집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목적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이 목적이 분명히 드러나야 돼요. 여기에서 안 드러나 있다. 목적을 드러내는 제목을 해야 된다. 여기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별표 쳐놔야 돼요. 별표 쳐놔야 돼요. 네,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우리 정리해 놓고 가야 되겠죠? 수정이 필요해. 반드시 고쳐야 돼요. 반드시 고쳐야 된다. 땡땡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역사회와 더불어 성장하며 학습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고자. 자, 지역사회와 더불어부터 또 밑줄 들어갑시다. 지역사회와 더불어 하는 그 부분부터 네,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부분까지, 쭉 밑줄 치고 바로 이 부분이 창설 의도가 나타난 부분이에요. 네, 꿈빛 오케스트라를 만든 네, 창설 의도, 창단한 의도가 나타나 있고, 땡땡고 문화재단과 땡땡고등학교 꿈빛 오케스트라를 만들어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땡땡고 학생들과 땡땡지역 구민들. 자, 땡땡고 학생들, 그거부터 또 체크 들어가죠. 그래서 네 번째, 예, 땡땡고 학생들과 그 다음에 플러스인가요? 네, 거기 예, 땡땡 지역 구민들입니다. 땡땡 지역 구민들, 앞에서 네, 체크한 것처럼 네, 구성원을 소개하고 있죠. 네, 여기 창설 의도가 바로 취지, 앞에서 했었던 이 창설 의도가 취지예요. 네, 취지고, 그 다음에 요 땡땡 지역 구민들 하는 요 부분은 네, 구성원들을 소개하고 있죠. 그래서 요 부분은 네, 구성원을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다. 구성원 소개. 꿈빛 오케스트라 세대 장벽을 넘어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가치를 지향. 자, 세대의 장벽을 넘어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가치를 지향. 그래서 다섯 번째는 세대를 넘어부터죠. 네, 세대를 넘어. 네, 가치를 지향. 요 부분까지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오케스트라 활동 목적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네, 그냥 창단 목적이 아니라 요거는 활동 목적이다. 여기다 써볼까요? 네, 활동 목적을 또 활동 목표라고 할까요? 활동 목표가 예, 세대를 넘어 하나가 되는 가치예요. 그래서 서로 단합하고 화합한다는 내용이죠. 올해는 특별히 꿈빛 오케스트라 10주년 기념음악회를 개최하기 위해서 10주년 기념음악회 밑줄 들어가겠습니다. 10주년 기념음악회를 개최한대요. 네, 요것이 바로 추가 단원을 모집하는 이유가 되겠죠. 요것이 추가 단원, 네, 모집 이유에 해당이 됩니다. 10주년 기념음악회를 아마 크게 할 것 같아요. 오케스트라 단원을 추가 모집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케스트라 단원을 추가 모집, 또 다닥다닥 붙어 있네요. 오케스트라, 네, 단원을, 네, 추가 모집하는 부분이죠. 네, 여기 밑줄 치고 별표 때리고 갑시다. 요거 별표 땡냐, 또 별표 땡냐 해야 될 것 같아요. 별표 땡냐, 별표 땡냐. 왜? 앞부분에서 제목 고쳐야 될 필요 있다라고 그랬죠? 네, 꿈이 빛나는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부분인데, 네, 핵심 목적, 안내 핵심 목적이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던 그것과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네, 추가 단원을 모집하는 10주년 기념음악회 이후에 이어서, 네, 이어서, 그죠? 네, 이어서, 예, 요게 그 핵심적인 이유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추가 단원 모집 이유는 10주년 기념음악회. 그래서 요 부분이, 그죠? 요 부분이 바로 저 제목에 있는, 네, 안내의 핵심 목적이죠. 그래서 안내의 핵심 내용에 해당이 되는 것이 바로 단원 추가 모집입니다. 강조했고요. 됐죠? 네, 그래서 안내의 핵심 내용인데 이거를 안내의 목적이라고도 얘기하기도 해요. 안내의 목적이 바로 이것이다. 이것이 제목에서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1번이 되고요. 요 부분이 제목에도, 네, 제목에 반영되어야 할 내용이다라는 점도 추가해 놓으려고요. 제목에 반영이 될 내용이 바로 요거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해놨고요. 자, 이제 모집 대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번 모집 대상. 자, 숫자와 소제목을 썼다고 했죠. 1번. 아, 모집 대상에서, 자, 1번, 네, 모집 대상 있는 부분이에요. 앞에서 미리 한 것처럼 여기에서는, 네, 숫자 플러스 소제목을 사용하고 있죠. 네, 소제목을 사용을 해서, 네, 정보를 체계적으로 전달하고 있다라는 점, 네, 정보를, 네, 체계적으로 전달하고자 한 노력이 보입니다. 모집 대상이라고 하는 이 부분, 이렇게, 예, 숫자까지 포함해서 땡땡구에 거주하는 음악 애호가. 자, 땡땡구에 거주하는 음악 애호가 하는 부분이네요. 요게 8번인데 요렇게 해야 되겠네. 8번이고, 네, 9번. 네, 땡땡구에 거주하는 음악 애호가 밑줄 치고요. 자, 요것이 자격 1이 되는 거죠. 자격 요건 첫 번째는 땡땡구에 거주해야 돼요. 음악을 좋아해야 돼요. 요 두 가지 내용이 하나로 묶여져 있죠. 네, 음악 애호가. 다음, 악기 연주가 가능한 사람이에요. 10번째, 악기 연주가 가능한 사람. 이렇게 할게요. 요것이 자격 2, 지원 자격 2예요. 자격 2. 연주를 못하면 와도 아무 역할을 못하니까 음악 연주가 돼야 된다. 그리고 땡땡구에 거주해야 된다. 음악을 좋아해야 된다. 라는 자격을 부여하고 있죠. 연주의 수준은 어느 정도 기본만 되면 됩니다. 해서 조심해야 될 내용 나왔네요. 네, 연주의 수준은 기본만 되면 됩니다. 기본만 되면인데 이 부분이 네, 수준에 대해서 기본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애매모호해요. 구체적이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은 네, 애매모호한 기준이에요. 애매모호한 기준과 그에 따른 네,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고쳐야 되겠죠. 이 애매모호한 것을 네, 중의적인 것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기본이 어느 정도인데 라고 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표현이기 때문에 이때는 네, 구체적, 네, 자세한 거죠. 네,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기준 제시 내용이 필요합니다. 지금 뭐 일일이 그걸 다 할 수는 없겠지만 막연하게 썼다 라는 거죠. 여기 별표 쳐야 돼요. 네, 수준, 기본만 된다라고 하는 수준까지 몰라도 이 기본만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애매모호한 것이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네, 그림이 보이죠. 네, 바로 그림이 보이는데 시각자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번째는 네, 그림을 제시하는 부분이죠. 그림을 제시했다. 실제로 사진일 가능성이 높지만 이 그림 제시한 부분이 바로 시각자료를 통해서 네, 이 그림 제시라고 하는 것은 시각자료를 사용하고 있네요. 시각자료 제시를 통해서 어떤 효과를 나타내고 있나요? 네, 관심과 흥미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독자의 관심을 더욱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우리가 정리해 줄 수 있죠. 그림이 있어요. 띵띵띵띵띵 뭐 이렇게 연주하는. 다음 두 번째 모집 분야로 갑니다. 로 가면 자, 피아노를 비롯한 멜로디 악기. 그래서 모집 분야가 자, 13번째인데, 자, 모집 분야도 문제가 있어요. 자, 모집 분야 몇 번입니까? 2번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전체 통으로 세모 들어가야 돼요. 모집 분야. 요 부분도 뭡니까? 피아노를 비롯한 멜로디 악기, 디귿으로 되어 있죠? 네, 피아노를 비롯한 멜로디 악기, 멜로디 악기라고 설명하고 있죠. 박자에 맞춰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는 악기, 요 정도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자, 피아노를 비롯한 요 부분이죠. 세모 칩시다. 피아노를 비롯한 요 부분이죠. 피아노를 비롯한 멜로디 악기예요. 그래서 멜로디 악기. 구체적인 악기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비롯한 요 부분을 세모를 쭉 칠 겁니다. 이 부분은 자, 모집 분야라고 되어 있는데, 모집하는 악기 내용, 악기 이름이라든가 그 내용이 네, 구체적이지 않아요. 구체적이지 않아서 어떤 악기를 갖고 있어야 되지? 뭐 바이올린을 해야 되나? 아니면 네, 실로폰을 해야 되나? 뭐 아니면 뭐 콘트라베이스를 해야 되나? 첼로를 해야 되나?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악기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네, 나타나지 않아요. 구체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한, 수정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수정 보완이 필요하다. 어떤 악기 몇 명, 어떤 악기 몇 명, 이런 식으로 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오케스트라 구성원들의 숫자와 그 음악의 성량을 결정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요 눈표로 되어 있는 네, 멜로디 악기라고 하는 요 부분이죠. 멜로디 악기 울라불라 하는 이 부분은 네, 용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단어풀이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모집 분야에 대한, 네, 모집 분야에 대한 네, 단어 설명을, 네, 단어 설명을 추가해주고 있다라는 점. 이런 거는 좀 친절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멜로디 악기란 이런 겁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다음 세 번째 지원 방법 들어가겠습니다. 15번째네요. 자, 지원 방법. 누리집이라고 하는데, 그죠? 네, 누리집 부분이에요. 또 거기 누리집 하는 부분이죠. 물론 누구나 다 네, 쉽게 찾아올 수 있는 인터넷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단원 신청란에서 신청서 다운로드해서 안내를 잘한 것 같지만, 자, 요 누리집 부분에서 구체적인 주소, 그죠? 구체적인 웹사이트 주소를 좀 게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에서 네, 구체적인 웹 주소라고 할게요. 네, 웹 주소 추가가 필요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웹 주소를 좀 추가적으로 써줘야 돼요. 부족해요. 누리집 어디로 가야 돼요? 뭐 검색해야 돼요? 예, 요거를 좀 구체적으로 제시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지원 방법은 단계적으로 잘 제시하고 있네요. 누리집 그 이외 내용에서 네, 지원 과정을 네, 단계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서 이거는 좀 긍정적이죠. 네, 단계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신청서를 제출한 모든 사람이 실기를 볼 수 있다. 뭐 그건 별거 없고. 자, 4번에 실기시험 안내하는 부분이죠. 일시 돼 있고 장소라고 되어 있는데, 네, 땡땡구 아트리움 A 건물 대강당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4번에 네, 실기시험 안내입니다. 4번에 실기시험 안내 부분에서 거기 예, 뭡니까? 미음 부분이에요. 땡땡구 아트리움 A 건물 대강당이죠. 땡땡구 아트리움 대강당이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 장소가 네, 실기시험 안내에서 뭡니까? 장소가 네, 시험 안내에서 요 장소 설명이 간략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네, 장소 정보가 간략하게 나와 있다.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뭡니까? 장소는 좀 추가 보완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네, 장소 정보를 네, 간략하게 제시하는 편인데 이것도 좀 보완이 필요하죠. 이거는 어떤 보완? 어떤 네, 지도 등의 네, 맵이죠. 네, 지도 등의 네, 추가 안내 정보가 이 부분에도 네, 필요합니다. 그래서 땡땡구 뭐 대강당이라고 하는 이 부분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지도 같은 거 하나 좀 첨부해주면 네, 찾아오기가 아주 좋다. 방법은 네, 별 이상한 사항이 없죠. 네, 그런데 공통곡의 악보는 누리집 자료실 악보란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8번째는 악보 부분이에요. 악보를 확인하는 부분인데 악보를 확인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독자를 고려한 거죠. 독자를 고려해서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죠. 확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요건 됩니다. 독자를 고려했어요. 확인 방법 있어요. 그런데 네, 장소는 지도가 좀 추가가 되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심사위원으로 넘어갑니다. 꿈빛 오케스트라 지휘자 및 연주자 대표인데, 네, 거기 심사위원은 사진으로 제시하고 있죠. 옆에다 할까요? 그래서 19번째는 네, 이렇게 좀 잘라서 네, 심사위원의 위원일 경우에는 네, 사진을 제시했다라는 점. 그래서 이야기가 좀 쉽습니다. 누가 어떻게 심사하는구나 라고 하는 부분에서 네, 사진을 제시했지만 설명은 네, 간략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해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죠. 심사위원이 누군지, 피아니스트, 지휘자, 바이올리니스트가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진과 함께 네, 시각자료죠. 그래서 이 사진이라고 하는 것이 시각자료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시각자료 사용. 네, 그 오케스트라 단원의 어떤 그 사진이죠. 네, 그림이라고 아까 했는데, 네, 시각자료 제시한 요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심사위원에 대해서 시각자료를 사용했지만 정보를 좀 간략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하는구나 해서 심사위원을 알아볼 수 있겠죠. 네, 단원 모집하러 갈 때. 자, 이렇게 해서 내용 마무리하겠습니다.